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소개해드릴 신상은 가볍게 스커트나 슬랙스에 깔끔하게 매치하기 좋은 니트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Whole garment 니트라서 전체적인 활동감이나 핏감이 너무 편하고 좋아서 우리 제작 스커트나 또 쫀쫀 학다리 슬랙스 등등 다 기본적으로 베이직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스커트랑도 입어봐드리고 또 사진으로는 또 쫀쫀 놀라운 학다리 슬랙스랑도 입어봐드릴 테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핏이 딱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조금 더 겨울로 갈수록 코트나 패딩 속에 이너로 연출해야 될 그런 옷들이 많이 필요한 시점인데 전체적인 두께감은 되게 두껍지 않고 괜찮아요. 아주 가벼운 핏이라서 코트나 자켓 속에 연출하시기 좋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whole garment라서 봉제선 없이 그냥 깔끔하게 이어지는데 스트라이프 패턴까지 봉제선이 없으니까 스트라이프 패턴까지 팔까지 이렇게 다 예쁘게 이어지는 그런 라인이라서 하나 구입해 두시면 너무 잘 입으실 것 같고요. 컬러는 제가 입은 네이비 그리고 아이보리, 그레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약간 시작점이 스퀘어 넥라인처럼 보이니까 스트라이프 니트인데 그리고 그냥 라운드 넥라인인데 뭔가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연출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구입해 주셔서 조금 더 여성스럽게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전체 핏 근데 생각보다 되게 낙낙하게 여유 있고 밑에 시보리 있지만 별 의미 없이 그냥 살짝 잡아주는 정도 그런 느낌으로 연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울 혼방이다 보니까 울 소재가 좀 있다 보니까 처음에 예민하신 분들은 살짝 까슬까슬할 수 있어요. lambswool은. 근데 한두 번 세탁하시거나 한 입고 조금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실이 죽는다고 해서 좀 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부드러워지면은 괜찮아지실 걸로. 그러나 또 너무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제가 그렇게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핏이라서 구입하시면 데일리하게 한겨울까지 이너 잘 갖춰 입으시면 좋을 걸로 추천해봐 드릴게요.